그 집안엔 항상 큰아들이 우선이었다. 태어날 때부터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형이 몫이었다. 아버지는 형이 우는 것조차 대견하게 여겼다. 형이 뒤뚱뒤뚱 걷기 시작할 때마다 가족은 박수를 쳤다. 반면 나는 그저 따라다니는 아이일 뿐이었다. 내가 울어도 누구 하나 관심 가져주지 않았다. 형이 웃으면 아버지는 함께 웃었고, 내가 웃으면 어머니조차 눈길을 주지 않았다. 그게 우리 가족의 평범한 일상이었다. 큰아들이 뭘 하든 칭찬이 먼저였고, 작은 나는 늘 그늘 속에서 살았다. 밥을 먹을 때도 형 앞에는 반찬이 더 놓여 있었고, 나에게는 늘 김치 하나뿐인 날도 많았다. 그게 어릴 때는 당연한 줄 알았다. 어차피 내가 뭘 해도 형처럼은 안 될 거라 생각했다. 어릴 적 학교 발표회에서 내가 상을 받았던 날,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상장을 들고 집에 왔다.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만 끄덕이고는 형이 받은 성적표만 유심히 들여다봤다. 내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날 이후로 나는 집에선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았다. 내가 무엇을 하든 누군가는 무시할 것이고 누군가는 들으려 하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난 말수가 적어졌다. 학교에선 친구들과 떠들고 웃지만 집에 돌아오면 나는 그림자였다. 거실 소파에 앉아 있으면 형이 와서 말한다. 비켜라, 이 자리는 형이 앉는 자리다. 그러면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부엌 쪽으로 데려가 앉혔다. 아버지는 그런 장면을 봐도 그냥 신문만 넘길 뿐이었다. 그럴수록 나는 점점 작아졌다. 존재가 작아졌고, 목소리가 작아졌고, 결국 마음도 작아졌다. 그게 내 성장기였다. 나는 그렇게 조용히 그늘 속에서 자랐다. 성인이 되어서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다. 형은 아버지 회사에 들어가 임원으로 승진했고, 나는 공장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기계만 만졌다. 어머니는 말한다. 넌 머리가 형만 못하니 몸이라도 써야지. 그 말이 얼마나 아픈지 모를 것이다. 하지만 익숙해졌다. 무시당하는 게, 차별당하는 게 그저 일상이라 생각하며 살아왔다. 가끔은 반항심도 들었다. 왜 나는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지? 하지만 돌아오는 건 침묵이었다. 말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었다. 그냥 참고 사는 게 편했다. 그렇게 살아왔다. 그렇게 버텨왔다. 하지만 그날 이후 모든 게 달라졌다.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의 유언장이 공개되면서 우리 집안의 모든 판이 뒤집혀버렸다. 평생을 침묵 속에 살아온 내 인생이 단 한 장의 종이로 인해 뒤집어졌다. 이야기를 들어봐줘. 내가 어떻게 평생 무시당하던 작은 아들에서 모든 걸 뒤바꾼 유산의 주인이 됐는지. 우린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집안이었다. 아버지가 회사를 운영하고 형이 그 회사를 물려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고 나는 그저 그 옆을 맴도는 존재였다. 누가 봐도 단정하고 안정적인 가족이었다. 하지만 그 안은 다르다. 불균형, 차별, 침묵, 무시. 그게 우리 집안의 본질이었다. 아버지는 형에게 회사의 모든 걸 알려줬다. 재무제표, 인사관리, 계약서 작성, 심지어 외부 접대까지. 고등학생이던 형은 벌써 회사를 반쯤 이해하고 있었다. 반면 나는 잔심부름, 복사, 커피 심부름, 가끔 서류 정리 정도만 맡았다. 나는 그럴 자격이 없다고 했다. 아버지는 말하셨다. 넌 아직 멀었어. 그리고 너는 비즈니스 머리가 없어. 형은 사업체를 물려받을 사람이고 넌 그냥 내 가게나 하나 차리는 게 나을 거다. 그 말이 가슴을 찔렀다. 하지만 아무 말도 못했다. 내가 뭘 말해도 누구 하나 들어줄 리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 형은 그걸 당연하게 여겼다. 회사에서 나를 보면 반말을 했다. 야, 너 이거 좀 정리해놔라. 오늘 접대 끝나면 차 빼놔. 심지어 내 이름도 부르지 않았다. 그저 야였다. 그걸 본 직원들도 나를 하대하기 시작했다. 나는 사장 아들인데도 밑에 직원보다도 못한 존재였다. 명절이 되면 더 확연했다. 형은 부인과 아이들과 함께 도착한다. 어머니는 손수 음식을 차려주며 환영했다. 나는 혼자 걸어서 집에 도착하면 누구도 반기지 않았다. 형수는 나를 무시했고 조카들은 나를 삼촌이라고 부르지도 않았다. 그저 조용히 앉아 남은 전 부침개 하나 집어먹고 뒷정리를 했다. 그러면 어머니가 말한다. 그래도 네가 하니까 빨라서 좋다. 그 말에 나는 내가 하인인가 싶었다. 가족이 맞나 싶었다. 아버지는 항상 형을 앞세웠다. 회의 석상에서도, 가족 모임에서도, 친지들 앞에서도 형이 말하면 박수를 쳤고 내가 말하면 말을 끊었다. 그게 당연한 분위기였다. 나는 그런 가족 분위기 속에서 점점 작아지고 점점 조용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형이 대놓고 내 앞에서 말했다. 넌 이 집안에서 아무것도 아니야. 아버지도 널 인정하지 않아. 그 순간 정말이지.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머리로는 알고 있었던 말이지만 입 밖으로 나오는 걸 들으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다. 그 뒤로 며칠간 잠을 잘 수 없었다. 가슴에 돌이 눌려있는 듯 답답했다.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도 없었다. 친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다. 가족 얘기를 감히 어디에 털어놓을 수 있을까? 그래서 나는 그날부터 가족이 아닌 사람들 속에서 내 편을 찾기 시작했다. 직장 동료, 가게 손님, 아파트 경비 아저씨, 심지어 편의점 알바생에게까지 나를 사람처럼 대해주는 존재들이 그나마 내게 위안이 됐다. 가족은 그저 같은 핏줄을 공유했을 뿐 내 인생의 아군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가족을 버리지 않았다. 형을 미워하면서도 가족이니까 어쩌면 언젠가는 바뀔 수도 있다는 그런 헛된 기대 때문에 나는 떠나지 못하고 계속 집에 머물렀다. 매번 상처를 받으면서도 돌아오는 사람이 바로 나였다. 그리고 그렇게 무시당하던 삶이 조용히 천천히 무너지기 시작했다. 나는 결국 아버지 회사에 머물 수 없었다. 그곳은 더 이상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었다. 형의 그림자는 점점 더 짙어졌고 나는 그 아래에서 숨조차 쉴 수 없었다. 회의에 참석해도 나는 벽지처럼 취급당했다. 질문을 해도 대답은 없었고 의견을 내도 무시당했다. 그래서 나는 나왔다. 그리고 내 인생을 시작해보기로 했다. 조그마한 가게 하나를 차렸다. 손님은 하루에 몇 명 없었고 매출은 빠듯했다. 그래도 그게 내 세상이었다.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다. 가게는 동네 작은 골목에 있었다. 초등학교 앞 학생들이 떡볶이를 사 먹고 할머니들이 김밥 한 줄 사가던 그런 평범한 장소였다. 나는 떡볶이 국물 끓이고 어묵에 물 붓고 김밥 김에 밥 펴며 매일같이 하루를 시작했다. 비록 형처럼 슈트를 입진 않았지만 나는 그 안에서 작은 자부심을 느꼈다. 내 손으로, 내 이름으로 무언가를 해낸다는 것. 그게 나에겐 커다란 의미였다. 하지만 가족은 달랐다. 어머니는 가게에 한 번도 오지 않았다. 형은 웃으며 말했다. 그런 거 해서 뭐 하냐. 알바생만큼도 못 벌 텐데. 그 말이 참 아팠다. 내가 그렇게 보였구나. 가족에게조차 내 노력은 무의미한 일로만 보였구나. 명절날 가게 문 닫고 본가에 갔다. 형네 가족은 새 외제차를 타고 도착했다. 나는 지하철 두 번 갈아타고 손에 빈 과일 상자 하나 들고 갔다. 형수는 내 과일을 흘깃 보더니 한숨을 쉬었다.
이런 건 애들도 안 먹는 건데. 그 말 듣고 나는 부엌으로 들어가 설거지를 시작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나는 자연스럽게 주방의 조수가 되어 있었다. 어머니는 형 손자에게 용돈을 주며 말했다. 우리 재민이는 천재야. 할아버지 피를 물려받았지. 나는 조카 이름도 몰랐는데 그 아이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내가 앉을 자리는 없었고 결국 베란다 의자 하나 끌어다 혼자 밥을 먹었다. 그날 밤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집에 돌아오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하고 있나? 내가 가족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애초에 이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나는 태어난 그 순간부터 배제된 존재였던 건 아닐까? 하지만 신기하게도 다음 날이면 또 다시 출근을 했다. 가게 문 열고 쌀 씻고 다시 떡볶이 국물 끓이고 웃으며 손님을 맞았다. 한 아줌마 손님이 말하셨다. 사장님 떡볶이 너무 맛있어요. 그 말 한마디에 하루가 버틸만해졌다. 가끔은 아버지가 가게에 들를까 기대하기도 했다. 한 번만이라도 그가 내 가게에 와서 어깨에 한번 툭 치며 말해줬으면 했다. 잘하고 있다. 이 말 한마디면 나는 세상 무엇도 부럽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그 일은 끝내 일어나지 않았다. 아버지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디에 사는지, 심지어 어떤 음식을 파는지도 모른 채 그렇게 살고 계셨다. 그리고 그렇게 내 존재는 점점 더 작아졌다. 가족 안에서, 사회 안에서, 그리고 나 자신 안에서도 나는 점점 작아지고 작아지고 결국 거의 사라질 뻔했다. 하지만 그 작은 존재에게 한 줄의 유언장이 상상도 못할 파장을 일으키게 된다. 그날은 유난히 흐린 날이었다. 비가 오지도 않으면서 온 하늘이 잿빛으로 가라앉아 있었다. 아침 일찍 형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버지가 쓰러지셨다는 말이었다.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다. 옷을 제대로 챙기지도 못한 채 택시를 잡아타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병원에 도착하니 이미 형과 어머니, 형수와 조카들까지 도착해 있었다. 응급실 앞, 그 특유의 긴장된 공기 속에서 나는 혼자 구석에 서 있었다. 누구도 내게 말을 걸지 않았다. 형은 의사와 이야기 중이었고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얼마 후 의사가 나왔다. 그리고 말했다. 심근경색입니다. 오랜 스트레스와 과로가 겹쳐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가족들께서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형은 태연한 얼굴이었다. 어머니는 입을 막고 울기 시작했고 형수는 조카들 데리고 나가버렸다. 나는 멍하니 흰 벽만 바라보고 있었다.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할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않을까? 아버지를 미워했기 때문일까? 아니면 마음 한켠에서 어떻게든 살아나시길 바랐기 때문일까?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는 끝내 눈을 감으셨다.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도 나는 곁에 있지 못했다. 형이 마지막으로 손을 잡고 있었다. 나는 그저 멀찍이 떨어져 있었다. 평생 그래왔듯이 장례식은 조용하게 진행됐다. 아버지의 지인들, 형 회사 사람들, 친척들 모두 형 앞에 고개 숙이고 인사했다. 나는 상복을 입었지만 아무도 나를 상주로 대하지 않았다. 형이 대표였다. 형이 주인공이었다. 나는 그냥 그 옆에 서 있는 이름 없는 존재였다. 그런데 장례식 마지막 날 뜻밖의 인물이 나타났다. 양복을 차려입은 중년의 남성. 그는 변호사였다. 아버지의 유언장을 맡고 있다고 했다. 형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뭘 또 유언까지 써놨을까? 회사야 내 거고, 집도 내 거고, 돈도 다 내가 관리하는데 아버지가 쓴 유언이 뭐가 다를까? 모든 가족이 그냥 형에게 모든 것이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평생 무시당한 내가 뭘 기대할 수 있었겠는가? 그래서 조용히 뒷자리에 앉아 그저 듣고만 있으려 했다. 그런데 봉투가 열리고 그 안에 유언장이 낭독되기 시작했다. 나는 내 전 재산을 내 작은 아들 종훈에게 남긴다. 그는 평생 말이 없었다. 항상 뒤에 있었다. 그 아이가 겪었을 외로움과 슬픔을 나는 너무 늦게 알았다. 내가 죽고 나서라도 그 아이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다. 그 아이가 조금이라도 따뜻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내 모든 것을 그에게 남긴다. 순간 장례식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누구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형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어머니는 눈을 크게 뜨고 나를 바라봤다. 형수는 의자를 밀치고 일어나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고함쳤다. 하지만 변호사는 말했다. 이 유언장은 자필로 작성되었고 공증까지 완료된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입니다. 그리고 녹음 파일이 공개됐다. 종훈아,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너를 그렇게 무시했던 시간들이 지금 와서 너무 후회된다. 넌 항상 조용히 있었지. 아빠는 그게 무능하다고 생각했어. 근데 아니더라. 넌 가족을 위하는 아이였어. 뒤늦게 알게 돼서 미안하다. 그래서 내가 가진 건 전부 너한테 주고 싶다. 그 녹음 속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으며 나는 눈물이 흘렀다. 억지로 참을 수가 없었다. 아버지에게 들은 적 없던 말, 처음 듣는 사랑의 고백이었다. 그 순간 나에게 돌아온 것은 돈이나 집보다 그 한마디였다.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아버지의 그 말이 내 안에 쌓여있던 수십 년의 응어리를 녹여냈다. 유언장이 낭독된 그 순간 형은 참을 수 없다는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 얼굴은 분노와 당혹, 그리고 혼란이 뒤섞여 있었다. 그게 말이 되냐? 우리 아버지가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이건 조작이야. 무효야. 형수도 따라 일어섰다. 당신이 뭘 했길래 그 사람 마음을 바꾼 거냐며 내게 삿대질을 해댔다. 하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입술을 꾹 다물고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르고 있었지만 나는 울지 않았다. 그건 슬픔이 아니라 묵묵히 견뎌온 세월이 터져나온 침묵의 눈물이었기 때문이다. 변호사는 차분하게 설명을 이어갔다. 이 유언장은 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한 달 전 직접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셔서 자필로 작성하고 음성 녹음과 공증을 진행하셨습니다. 그 전날 아드님 종훈 씨와 통화하셨던 기록도 있습니다. 형은 그 말을 듣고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무언가 더 말하고 싶어 입을 벌렸지만 그 순간 어머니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진짜냐? 너한테 모든 걸 준다고. 너한테 회사도, 집도, 돈도 다 준다고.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눈을 맞추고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는 입을 막았다. 말이 나오지 않는 듯 했다. 그 얼굴엔 놀람보다 어쩌면 죄책감이 더 크게 느껴졌다. 그동안 외면하고 무시하고 방치했던 작은 아들에게 그 남편이 모든 것을 남기고 떠났다는 사실은 어머니에게도 충격이었을 것이다. 형은 무언가를 말하려다 결국 뒤로 물러섰다. 그 자리엔 누구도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없었다. 아버지의 유언이 모든 것을 말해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모든 판이 뒤집혔다. 나는 회사 지분의 백 퍼센트 상속자였고 아버지 명의로 된 부동산과 금융자산 모든 것을 물려받게 되었다. 형은 회사 대표이지만 법적으로는 아무 권한이 없었다. 사표를 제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다. 형수는 눈이 돌아간 듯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고 소리쳤다. 변호사는 그들을 말렸다. 이건 끝난 일입니다. 소송을 진행하시려면 이 유언장을 법적으로 무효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공증과 녹취, 자필까지 모두 명확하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해도 승소는 어려울 겁니다. 형은 그 자리에서 눈을 질끈 감고 주저앉았다. 나는 그 장면을 바라보며 복잡한 마음이 들었다. 기뻤냐고 묻는다면 기쁨은 없었다. 오히려 더 섭섭다. 그토록 원했던 아버지의 인정이 이토록 허무하게 찾아올 줄이야. 나는 상속을 거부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내게 남긴 진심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그 유산보다 더 큰 유산은 그분이 내게 준 단 한마디의 말이었다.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다. 그 말 한마디면 나는 수십 년 동안의 상처를 하나씩 꺼내어 그 위에 흙을 덮을 수 있었다. 그날 이후 형은 회사에서 물러났다. 형수는 더 이상 나를 가족으로 보지 않았다. 어머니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나를 이해하려 노력했다. 그리고 나는 가게 문을 닫고 아버지 회사에 출근하기 시작했다. 책상 앞에 앉아 회의 자료를 검토하며 나는 늘 아버지가 앉던 그 자리를 바라봤다. 그가 얼마나 고독했을까? 그가 얼마나 말하지 못한 마음이 많았을까? 그제야 조금씩 이해가 갔다. 그리고 마침내 나는 아버지의 마지막 바람처럼 내 자신을 인정하게 됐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점점 회사에 적응해갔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다. 나는 회계도 잘 몰랐고 인사관리도 해본 적이 없었다. 아버지가 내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아침 누구보다 먼저 출근했고 하루 종일 눈이 빠지도록 서류를 읽고 야근을 자처했다.
회사 직원들은 처음엔 불편해했다. 어제까지 이름도 몰랐던 작은 아들이 사장이 되어 나타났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사람들의 시선은 달라졌다. 나는 회사를 바꾸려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것을 존중했다. 형이 해놓은 시스템도 그대로 두었다. 대신 나는 직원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외우기 시작했다. 청소 아주머니에게도 점심시간에 인사를 했고 경비 아저씨와는 같이 컵라면을 나눠 먹었다. 그 작은 변화들이 회사를 움직였다. 사람들이 나를 진심으로 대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렇게 조금씩 사장이 아닌 사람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었다. 한 달쯤 지났을까. 형이 회사를 찾아왔다. 어색한 얼굴로 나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다. 형은 조용히 앉아 말했다. 그동안 미안했다. 그 말이 참 낯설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늦었지만 고맙다고. 그 말 한마디로 우린 그동안 엉켜있던 실타래를 조금 풀 수 있었다. 물론 형수는 여전히 나를 인정하지 않았고 어머니는 그때마다 눈치를 봤지만 예전처럼 대놓고 나를 무시하진 않았다. 가끔 아버지가 생각난다. 그가 그 유언을 쓰기까지 얼마나 고민했을까? 그는 왜 생전에 말하지 못했을까? 왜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렸을까? 나는 그 답을 이제 조금 알 것 같다. 사람은 자기가 만든 벽을 스스로 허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아버지는 자신이 만든 큰아들과 작은 아들의 벽을 마지막까지도 무너뜨리지 못했던 거다. 하지만 마지막엔 용기 냈다. 작은 용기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나는 여전히 가게를 생각한다. 작은 떡볶이 국물 냄새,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김밥 김. 그때 그 시간들이 나를 버티게 해준 유일한 기억이었기에. 그래서 회사 수익의 일부를 청년 자영업자를 위한 장학금으로 기부하기 시작했다. 작고 보잘것없는 꿈을 꾸는 사람들, 그들을 외면하지 않기 위해서였다. 내가 받지 못한 응원을 그들에게 보내주고 싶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림자가 아니다. 이제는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빛이 되었다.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맙다. 혹시 당신도 세상에서 외면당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면, 가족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해 외롭다고 느낀다면 잊지 말아줘. 누군가는 당신의 조용한 진심을 언젠가 분명히 알아볼 거라는 걸. 그게 너무 늦었다고 해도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